네, 안녕하세요, 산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산딕입니다. 자, 우리를 <clears throat> 좀비고등학교를 한번 해볼게 아, 건데요. 자, 일단은 교장 선생님 말부터 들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옛날에 했었는데 이것도 마저 계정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어쨌든 즐겨보도록 하죠. 교장 선생님, 좀비고등, 아, 좀비고향 온 걸 환영해요. 이곳은 좀비고등학교의 로비예요. 좀비고의 다양한 모드를 선택해서 플레이하고 점을 이용할 수 있어요. 연주화살표는 정보를 좀 더 자세히 확인할 수 있답니다. 게임 모드가 궁금하다면 설명 편지가, 편지가 왔네요. 뭐야? 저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힘드시기 때문에 하도록 하고요. 이거는 뭐 아니고. 일단 상점에 뭐가 있는지 한번 가보죠. 특별한 거 안 주나? 한 갔습니다. 일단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왔고, 약간 좀 다, 다르네요. 액션. 다양한 종류의 나를 표현하자. 옛날에 했었는데 일단 스킨 보죠. 스킨. 솔직히 이 스킨 마음에 안 들어. 음, 일단 교복남 기술 선생. 일단은 가스가 부족하죠. 음, 이런 식으로 있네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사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 소중함도 멋지고, 음, 정도 멋진데. 사실 저는 해양 손, 어, 손을 사고 싶거든요. 꾸미기 들어가면 아무것도 없죠. 동아리 상점. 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갑시다. 나가면 뭐가 있을까요? 아, 맞다. 혹시 모르니까 예, 그 목소리가 안 들렸거든요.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이렇게 쓰고 수고합니다. 일단은 감염 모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하기. 수출료 상관없습니다. 이걸 뭘로 보는 거죠? 죄송합니다. 어, 계속 하도록 하죠. 게임 접속 중 됐습니다. 핫. 아니, 다 조작법을 거의 다 까먹어서 <clears throat> 요렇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뭐야, 아 내가 왜 좀비야? 이게 죽일 수가 있더라고요. 뭐야, 렉인가? 아, 죽을라 작전했습니다. 어, 나이스. 어, 너 여기서 뭐해? 너, 너도 좀비 됐고. 일단 옆으로, 어, 옆으로 빠지고, 올라간 다음에, 또 딴 좀비 없나? 아니, 딴 인간 없나? 어, 좋았어. 다시 시켜야지. 생존자 세 명. 에, 어딨지? 어, 저기 있다. 어, 아니네. 준비됐구나, 이미. 이미 됐고. 예. 여러분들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저희 어머니께서 오셔서갖고, 예, 어디버디 하시다가 가셨습니다. 일단은 계속 진행해보도록 하죠. 아, 졌다, 이거. 인간 이겼네. 좋습니다. 아, 괜찮겠죠. 저 이것도 배웠거든요. 저 이거 무슨 색깔 이거 하는 것도 배웠는데 다 까... 음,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설마 내가 또 좀비겠어? 망했다. 가자, 가자.
가자. 어, 그래. 진짜. 숨어, 숨어, 숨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핫! 이렇게 누른 거죠. 이렇게 누른 거더라고요. 이건 뭐죠? 아, 춤추는 거예요. 춤추는 겁니다. 그래도 저 살고 있어요. 어, 진짜. 설마 여기 좀비가 오겠어? 야, 설마 오겠냐? 야, 소리가 들리는데? 야, 소리가 들려. 야. 아, 야, 지금 무섭게 오고 있다. 어, 갔어. 아니, 그, 니 가라고. 아니, 니 가라니까. 한 대. <clears throat> 야, 무섭다, 무섭다. 어, 야, 무서워. 야, 왜 이렇게 무섭냐? 좀비 고등학교 게임을 하니까 사람이 별로 안 오네. 야, 무섭다. 야, 무서워. 겁나 무서워, 지금. 야, 여기서 내 홍보하면 어떡. 산딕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끝났죠? 저는 이제 여기서 나가도록. 안 나가네? 야, 뭐야, 그냥 계속하자. 짠. 뭔가 여기 래퍼 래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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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여기 숨을 수 있는데. Oh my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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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헛. Oh my god. 헛. 어, 아. 아. 아, 조약길 다 까먹었어. 헛, 대시, 어, 아무데나 썼네. 핫, 아, 뭐, 아, 막혀있는 게 아니었구나. 아, 다다다다다, 호도독, 그래. 그렇지. 다시 밑으로 내려가다가, 이거 없지? 다 숨었다. 어디, 나, 나 일단 한 명 어딘지 알아. 없지? 없는데. 아, 나 일단 한 명 어딘지 알겠어요. 저 일단 한 명 어딘지 알겠어요. 어디냐면, 여기 있습니다.
다 뒤졌니? 다 뒤졌니? 다 뒤졌어, 진짜. 한 명 남았는데. 근데 그럼 또 뒤졌네? 아, 이, 이 맵은 옛날에 내가 진짜 잘 썼는데. 아니, 옛날에 진짜 내가 잘, 진짜 잘 썼어요. 내가 많이 썼어요, 진짜로. 옛날에. 어. 닉네임 없어. 여기 들어가면 되겠다. 숨어. 숨어. 저기 숨으면 진짜 설마 들키겠어? 계속해서 유튜브 구독 산딕 유튜브 구독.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산딕 유튜브 구독. 아니, <clears throat> 되겠다. 딱, 딱 들어봤는데 구독자 한 열 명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구독자 열 명만 돼도 진짜 좋거든요. 어, 점점 좀비들이. 어, 여기를 뭐, 눈치를 못 채는 거야. 망했다, 망했다. 휴. 딴, 딴, 따단, 딴. 설마 오겠어? 이제 때려볼까? 여기서 이거
Five, four, three, two, one.
짠네. 간나니. 이거. 아, 이게 끝이야? 오케이. 좀 나가야 되겠습니다. 좀 나가겠어요. 제가 원하던 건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제가 원하는 거는 좀비 대전이라고 그런 게 있었나?
어쨌든 저는 이게 아니고 이게 그건 줄 알았거든요. 어, 여기에 탈출 모드가 아니고, 아, 진격의 좀비였다. 또 내가 진격의 좀비 좀 잘하지. 어, 좀 잘해. 산딕, 어, 딕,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음, 간다. 잘할 수 있지? 우리 레벨이 낮아도 할 수 있다고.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레벨이 낮아도 말이야. 어, 어, 어. 아, 이게 그거야? 아니지. 아니, 그거냐? 아, 이런 게 아니었는데. 내가 원하던 건 이런 게 아니었다. 빨리 한 구역씩 맡아. 뭐 하는 거야? 일 회 성공. 얘 이쪽만 지켜라. 나 이쪽 지킬게. 저리로 가라. 난나나나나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딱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그거 지켜. 빨리 지켜. 빨리 지켜. 뭐해? 니 뭐하냐? 아, 똑바로 안 해? 아니, 미안. 아, 죄송합니다. 뭐하는 거니? 이 왜 성공이야? 이제 여기서 몰려올 것 같거든? 그냥 다 몰려올 것 같아 이제. 이제 여기서 C라인 어딨냐? 여기냐? 후다닥 후다닥 후닥. 그래, 나머지 여기 삼 레벨 성공. 성공. 다 올려주는 거 아니야? 올려주는 거 아니야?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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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빨리 뭐해? 빨리 이쪽 지켜, 이쪽 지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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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 지금 심각해. 부서질 작전이라고.
아, 좀비가 학교를 탈출했어. 아, 좀비가 학교를 탈출했어요. 나 나갈란다. 잘하고 있어라. 충격의 좀비 이게 아니었는데. 딴 게 있었는데. 딴 게 있었는데, 딴 게 있었는데. 어, 어디지? 여기서 내려가보면 딱 이렇게 있어요. 어디지? 내가 알기로 저 진격의 좀비 맞는데? 맞거든요? 진짜 이거 맞아요. 왜 비밀 입장이야? 미안해. 어찌 살게. 아, 이게 좀 생성이나 해야겠다. 이게 스토리 모드, 탈출 모드. 내가 그때 했던 거는 진격의 좀비 맞는데? 한번 해보자. 이거 맞아, 진짜. 어? 아닌데, 이거? 아니, 막 소화기 있고 이런 거 있잖아. 그 뭐냐? 사라졌냐? 사라졌겠어, 설마? 설마. 설마 사라졌겠니? 뭐야, 이거. 여러분들, 여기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내 사람도 별로 안